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교과서 170페이지입니다. Open your books page 170. 자, 170페이지입니다. 오늘 네, 이제 3과, 그쵸? 3과 문법 연습 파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0페이지입니다. 자, A번 먼저 보겠습니다. 괄호 안의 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다. 그렇죠? 자, 그래서 I want to know. I가 주어고, 그쵸? Want to know. 동사까지 왔습니다. 나는 뭐를 알고 싶다. 그러면 아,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어떤 어구가 와야겠네요. 그쵸? 네, 목적어가 이렇게 예, 문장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이끄는 뭐, 그쵸? 목적어가 문장이 오면 그거를 목적 절이라고 하거든요. 절이 곧 문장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목적절, 목적어가 문장으로 왔을 때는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주어, 동사. 그쵸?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럼 if is delicious, the school lunch. 자, 접속사가 뭐 있어요? 그렇죠, if. 그쵸? If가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목적절을 이끄는, 그쵸? 목적어가 문장이 왔을 때, 네, 목적어가 문장이 왔어 하고 문장임을 이렇게 딱 알려주는 접속사가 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와야겠네요. 자, 그럼 목적어가, 그쵸? 아, if가 목적어로 쓰일 때는 어떤 의미라 그랬어요? 우리 상과에서 배웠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나는 뭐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어요. 주어는 뭡니까? 아, 명사 the school lunch가 주어네요. 그쵸? The school lunch. 그 학교 식사가, 학교 점심이, 급식이, 동사는 is 비동사가 왔습니다. 뭐인지 delicious. 그쵸? 나머지 비동사의 보어로 형용사 delicious가 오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if the school lunch is delicious. 자, 이렇게 오면 되겠습니다. I want to know if the school lunch is delicious. 나는 이 학교 점심이, 학교 급식이 맛있는지 아닌지 알고 싶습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아하, 우리 3과에서는 접속사 if 주어 동사, 특별히 목적으로 쓰인 접속사 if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 의미 연습하는 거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I'm not sure. 나는 확신할 수 없어요. 뭐를 확신할 수 없어요? 아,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요? If. 그럴 때 의미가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랬습니다. 자, 뭐인지 아닌지를 확신할 수 없어요. 자, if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는 뭡니까? 그쵸? The picnic도 될 수 있고 미나도 될 수 있는데 의미상 아, 미나가 그쵸? 소풍에 갔었는지 안 갔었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의미상 미나가 와야겠네요. 그쵸? 그래서 if 미나, 그쵸? 동사는 뭡니까? 조동사 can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can join the picnic. 그쵸?
네, 자, 그래서 I'm not sure if Mina can join the picnic. 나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미나가 그 소풍에 참여했는지 안 했는지를요. 그쵸? 그래서 목적절, if가 이끄는 목적절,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3번입니다. Ask Mike. 그쵸? 마이크에게 물어봐. 그쵸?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목적절을 이끄는, 네, 목적절이 와야 됩니다. 자, 그럴 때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요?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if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는 he가 되겠네요. 그쵸? 마이크, 그가, 그쵸? 동사는 뭡니까? has네요. 자, 그 다음 남아있는 거 a camera. 그쵸? Ask Mike if he has a camera. 그쵸? 마이크에게 그가 카메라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물어봐. 그쵸? 야, 마이크 카메라 있는지 없는지 물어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if 주어 동사 알아두세요. 자, 4번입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뭐인지 아닌지가 궁금합니다. 그쵸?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런 말입니다. 자, 뭐인지 아닌지를 궁금해요. 자, 그 다음에 주어입니다. 그쵸? The dress. 아, 그 드레스가 looks good, 그쵸? 좋아 보이는지 아닌지 on me, 나에게 그렇게 돼야겠네요. 그래서 주어는 the dress, 그쵸? 그 드레스가. 자, 그 다음에 동사는 뭡니까? 아, look, 뭐뭐처럼 보이다, 그쵸? Looks good, 좋아 보이는지 누구에게요? On me, 나에게. 자, 그래서 I wonder if the dress looks good on me. 나는 그 드레스가 나에게 좋아 보이는지 잘 어울리는지 아닌지가 궁금합니다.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럼 밑으로 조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뭐뭐를 뭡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요? If. 뭐인지 아닌지를요. 자, 주어입니다. 그쵸? 아, a potato pizza likes my mom. 의미상 우리 엄마가 그 감자 피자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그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주어가 뭡니까? My mom. 그쵸? 우리 어머니가. 자, 그 다음에 동사는요. Likes. 그쵸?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나머지 남아있는 거 a potato pizza. 그쵸? 네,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I don't know if my mom likes a potato pizza. 그쵸? 나는 우리 어머니가 그 감자 피자를, potato 피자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 말입니다. If 접속사 주어 동사. 그럴 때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를 whether의 의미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우리 A번과 같이 B번도 한 번 더 접속사 if 목적절로 쓰였을 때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보기입니다. I'm not sure. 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 had lunch already. 그쵸? 그는 이미 점심을 먹었습니다. 자, 이 두 문장을 이렇게 한 문장으로 연결합니다. 어떻게 했어요? I'm not sure. 그대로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뭐를요? If를 써서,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를 확신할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는 그대로 문장 썼습니다. 그가 이미 점심 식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신할 수 없습니다. 아하, 앞에 문장은 그대로 쓰고 뒤에 있는 문장을 목적절로 쓰는데 이 목적절을 연결할 때 접속사 if를 써서, 그쵸? 목적절에 if가 쓰였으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의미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도요, 그쵸? 두 문장을 연결하는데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if만 가운데 넣어주면 되겠네요. 쉽습니다. 그쵸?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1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asked the lady. 그쵸? 나는 그 숙녀분에게 물었습니다. 자, 뒷문장. I could use the bathroom. 내가 그 화장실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요? 나는 그 숙녀분에게 내가 그 화장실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앞에 나오는 거 그대로 씁니다. I asked the lady. 그쵸? 자, 뭐뭐인지 아닌지를 뒤에 문장을 목적절로 이끄는 접속사 뭐요? If를 씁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인지를 아닌지를요. 자, 그 다음에 if 다음에 목적절 뒤에 나오는 거 그대로 쓰면 돼요. 그쵸? I could use the bathroom. 그쵸? 이렇게 쓰면 되겠죠. I asked the lady if I could use the bathroom. 나는 내가 그 화장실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숙녀분에게 물었습니다. If만 넣으면 되네요. 마찬가지입니다. 2번 볼게요. Please tell me. 나에게 얘기해줘. Your sister is in her room. 너의 여동생이 그녀의 방에 있어. 그쵸? 나에게 너의 여동생이 방에 있는지 없는지를 얘기해줘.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것도 위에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줘. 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를 쓰면 돼요? If만 쓰면 됩니다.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 다음 나머지 문장 그대로 쓰면 되겠죠? Your sister is in her room. 그쵸? 자, 이렇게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3번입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뒤에 문장에 The movie is still showing on the theater. 그쵸? 그 영화가 여전히 is showing, 상영 중입니다. 어디에서요? On the theater. 그 극장에서. 그래서 뭐야? 나는 그 영화가 여전히 극장에서 상영 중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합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I wonder. 그대로 쓰고요. 그쵸? 뒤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만 쓰면 돼요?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쓰고 나머지 그대로 쓰면 됩니다. The movie is still 예, movie is still showing on the theater. 그쵸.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나는 궁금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 영화가 여전히 극장에서 상영 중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Lisa doesn't know. 리사는 모릅니다. I can ride a bike. 나는 자전거 탈 수 있어요. 아하, 내가 자전거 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리사는 모릅니다. 아, 자랑하고 싶은데 왜 리사가 모를까요? 그쵸? 자, 요것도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if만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어떻게요? Lisa doesn't know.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를 접속사 if 넣으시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I can ride a bike. 그쵸? 그래서 내가 자전거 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리사는 몰라요. 그렇습니다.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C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번입니다. 우리말과 같도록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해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랬습니다. 자, 보기입니다. 나는 네게 얘기했던 카메라를 샀다. 그쵸? tell이라는 동사를 이렇게 밑줄친 부분처럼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요. I bought the camera that I had told you about. 그쵸? 그래서 나는 샀다. buy의 과거형 bought죠. 그쵸? 나는 샀다. 그 카메라를. 카메라는 카메라인데 어떤 카메라입니까? 대시 카메라를 한 번 더 설명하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쵸? 그 카메라를 내가 얘기했었었지. 너에게 그거에 관해서. 그쵸? 자, 그래서 아하, bought가 무슨 동사, buy의 무슨 시제예요? 과거 시제입니다. Had told, had 플러스 pp니까 그쵸? 요거는 had 플러스 tell의 과거 분사형 pp니까 had pp니까 이거는 뭐예요? 과거 완료입니다. 그쵸? 그래서 과거 완료는 언제요? 무슨 시점을 기준으로? 과거를 기준으로 과거 이전, 그쵸? 아주 옛날 과거, 대과거에서 과거까지의 시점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산 게 뭐예요? 샀음, 그쵸? 샀다, bought. 샀는 게 과거고요.
산 것이 과거고 얘기한 건 어떻게 해요? 그 이전에 얘기했죠. 그쵸? 얘기했다. Had told. 그쵸? 자, 그래서 이미 얘기를 그 전에 했는데 그 이후에 샀다. 그쵸? 요 어떤 기간의 시제를 과거 완료로 그럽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미 얘기를 했었었던, 그쵸? 그 카메라를 내가 샀어. 그랬어요. 그래서 찾는 거보다 내가 너에게 내가 살 거야 하고, 그쵸? 얘기를 미리 하고 그 다음에 샀기 때문에 여기서는 had told, 그쵸? 과거 이전에 대과거, 그쵸? 과거 완료의 시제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3과에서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전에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그쵸? 그 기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 시제를 우리가 중요하게 배웠습니다. C번에서도 우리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1번입니다. 나는 버스에서 잃어버렸던 내 가방을 찾았다 그랬습니다. I found my bag. 나는 내 가방을 찾았어요. 자, found가 find의 무슨 형입니까? 과거형입니다. 그쵸? 자, 그런데 그 가방을 뭐요? 내가 버스에서 뭐 했었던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찾은 게 먼저예요? 잃어버린 게 먼저요? 그렇죠. 그쵸? 잃어버린, 그쵸? 먼저 어떻게 해요? Had lost. 먼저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Found. 찾게 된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찾게 된 과거를 기준으로 이미 잃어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나중에 결과적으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찾은 것보다 잃어버린 게 먼저니까 잃어버린 거는 과거 완료. 무슨 형태요? Had 플러스 pp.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had는 그대로 써주고, 자, lose, 잃어버리다. lose의 3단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lose, lost, lost. 그쵸? 과거 완료 pp, past participle이라 그럽니다. pp. 과거, 우리나라 말로는 과거 완료고요. 영어로는 past participle. 그쵸? 그래서 이게 과거 완료란 말이거든요. 앞에 이니셜만 따서, 그쵸? PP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lose, lost, lost니까 3단 변화 중에 세 번째 있는 거 PP, lost를 쓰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는 had lost, 내가 이미, 그쵸? 더 일찍 잃어버렸었던 그 가방을 찾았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과거 이전에 일어났던 거, 그쵸? 대과거의 형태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녀는 열쇠를 학교에 두고 왔기 때문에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랬습니다. She couldn't open the door because she blanked the key at school. 그녀는 couldn't open the door. 문을 열 수가 없었대요. 왜냐하면 그녀가 학교에 키를 놔두고 와서. 얘들아, 문을 연 게 먼저예요? 아니, 문을 열 수 없었던 게 먼저예요? 키를 놔두고 온 게 먼저예요. 그쵸? 키를 먼저 놔두고 와서, 그쵸? 그래서 먼저 과거 이전에, 그쵸? 키를 놔두고 온 거 대과거, 그쵸? 자, 그래서 이미 놔두고 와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쵸? 여기 과거입니다. 그래서 과거 문을 못 염. 그쵸? Couldn't open the door. 네, 문을 한국말로 쓸게요. 못 열음. 그쵸? 문을 못 열은 게 먼저, 아니, 과거고 어떻게 해요? 그 전에 열쇠를 놔두고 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대과거가 뭐예요? 열쇠를 놔둠. 그쵸? 열쇠를 미리 거기 놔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쵸? 그 이후에 문을 못 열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문을 못 연 게 과거니까 어떻게 해요? 키를 놔두고 온 건 그 이전에 대과거, 그쵸? 과거 완료 시제로 써줘야 됩니다. 자, 과거 완료 had 플러스 뭐예요? PP입니다. Had는 그대로 써줘야 되고 PP, leave의 3단 변화 중에 세 번째 거 past participle, 과거 완료를 써줘야 되겠죠. Leave의 3단 변화 어떻게 됩니까? Leave, left, 그쵸? Left. 네, 자, 그래서 세 번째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과거 완료 left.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Had left. 그쵸? 그녀가 열쇠를 학교에 놔두고 왔었기 때문에, 과거에 이미 열쇠를 놔뒀기 때문에 그 결과 뭐요? 그쵸? 문을 못 열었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자, 3번입니다. 나는 그녀가 쓴 소설을 읽었습니다. I read the novel that she blank. 나는 소설을 읽었어요. 자, 요거는 read, 어떤 동사의 과거 시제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그 소설을 읽었어요. 그 소설을, 얘들아, 소설을 읽는 게 먼저예요? 그녀가 쓴 게 먼저예요? 그렇죠. 먼저 써야지 나중에 읽게 되는 거죠. 그쵸? 쓴 거 미리 써야 나중에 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쓴 것은 그쵸? 읽는 것보다 이미 더 과거에 있었던 건데, 그쵸? 과거 이전이니까 대과거, 과거 완료로 써줘야 됩니다. 과거 완료의 시제가 어떻게 된다고요? Had 플러스 PP입니다. Had는 그대로 써주고요. 그쵸? Write의 3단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Write, wrote, written. 그쵸? 자, 그래서 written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written. 여러분 더 잘하실 거예요. Had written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이미 썼었던 대과거 과거 완료, 그죠? 그 소설을 나중에 과거에 읽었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마지막 4번입니다. 내가 극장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이미 가버린 상태였다. When I got to the theater, 그쵸? 그래서 got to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근데 got이 뭐의 과거형이에요? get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도착한 게 이미 과거예요. 그쵸? 과거 시제에 내가 전에 한 이틀 전에 그 극장에 가봤을 때 얘들아, 내가 극장에 갔는 게 먼저예요? 그녀가 이미 가버린 게 먼저예요. 그렇죠? 가버린 게 먼저죠. 먼저 그녀가 떠나버렸으니까 그 이후에 내가 가봐도 없었던 거죠. 그렇죠? 갔던 게 과거인데 그녀가 떠나버린 건 과거 이전 대과거 과거 완료입니다. 동사 형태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Had 플러스 pp입니다. 그렇죠? Had는 어떻게 해요? 그대로 쓰고 go의 pp 형태. 자, go의 3단 변화가 어떻게 되나요? Go, went, gone. 그렇죠? 자, 그래서 과거 분사 어떻게 해요? Gone. Had gone 이렇게 쓰면 되겠죠. Had gone, 그죠? 그래서 내가 극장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이미 사라져버린 상태였습니다. 그죠? 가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전에 대과거, 과거 완료의 시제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D번도 연결해서, 그죠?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의 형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 knew that Mike has won first prize at the singing contest. 그쵸? I knew that. 나는 알았습니다. 자, 뭐를 알았습니까? 마이크가 has won. 그쵸? 탔다라는 거. First prize 몇 등상요? 1등상을 어디서? At the singing contest. 노래 대회에서. 그쵸? 1등상을 탔다는 걸 알았습니다. 얘들아, 내가 안 게 먼저예요? 마이크가 1등상을 탄 게 먼저예요? 그렇죠. 마이크가 1등상을 탄 게 먼저입니다. 마이크가 1등상을 타고 그 이후에서야 내가 그 소식을 듣게 되었죠. 그쵸? 그런데 들은 게 어떻게 해요? 과거 시제인데 마이크가 1등상을 탄 건 어떻게 해요? 과거 이전이니까, 그쵸? 과거 이전 뭐요? 대과거. 자, 그래서 대과거에 있었던 그쵸? 과거 이전 대과거에 있었던 것이 과거까지 연결되는 그 시제를 뭐라 한다고요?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동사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Had 플러스 pp. 그쵸? 요거를 had 플러스 pp로 바꿔줘야겠죠. Has won이니까 어떻게 해요? Has가 아니라 뭡니까? Had입니다. Won은 그대로 맞습니다. 원형이 뭐였어요?
Win이었습니다. 그쵸? Win, won, won 이렇게, 그쵸? 세 번째 거 과거 분사 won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 마이크가 1등상을 탄 게 더 먼저고 나중에 내가 알게 된 게 그쵸? 나중인데 그쵸? 마이크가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났으니까 대과거, 과거 완료의 형태로 어떻게 had 플러스 pp 써줘야 됩니다. 2번 볼게요. The show has been over when I arrived. 그 쇼는 be over 그럼 뭐요? 끝나다 그런 말입니다. 원형으로 be over 그러면 끝나다. 그 쇼가, 그 프로그램이 끝났습니다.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을 때. 얘들아, 도착한 게 먼저예요? 쇼가 끝난 게 먼저예요? 그렇죠. 쇼가 끝난 게 먼저고 나중에서야 내가 도착한 거죠. 도착한 게 뭐예요? 과거니까 쇼가 끝난 거는 뭐예요? 과거 이전입니다. 과거 이전부터 과거까지의 시제 뭐요? 과거 완료입니다. 그쵸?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동사 형태는 뭐라고요? Had 플러스 pp. Had는 그대로 써줘야 됩니다. 그쵸? 자, be over 요 자체를 동사구로 끝나다 하나의 동사로 생각해 주세요. 비동사의 PP형 과거 분사형이 뭡니까? Been이죠. Been은 그대로 쓰면 됩니다. Over도 뒤에 있으니까 그대로 붙여주면 되죠. 자, 그래서 has been over이 아니라 had been over. 그쵸? 그래서 이미 끝났었습니다. 과거에 도착하기 이전에, 그쵸? 대과거에 이미 끝나서, 그쵸? 내가 도착했을 때까지 이미, 그쵸? 다 없었었다. 그런 말이죠. 잘했습니다. 자, 3번입니다. He left the town when I got back, so I couldn't meet him. 그쵸? 그는 그 마을을 떠났습니다. 내가 돌아갔을 때. 그래서 내가 couldn't meet him. 그를 만날 수 없었대요. 얘들아, 내가 되돌아갔을 때 그는 이미 그 마을을 떠났었습니다. 내가 돌아간 게 먼저예요? 그 사람이 이미 떠난 게 먼저예요. 그렇죠. 그가 이미 떠난 게 먼저죠. 먼저 떠나서 그 나중에 내가 가보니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돌아갔을 때가 뭐예요? 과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떠난 건 과거 이전에 뭐예요? 대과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이 어떤 기간을 뭐? 과거 완료. 그래서 내가 나중에 갔을 때는 이미 떠나고 없었기 때문에, 그죠? 내가 갔었을 때까지 계속 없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갔을 때가 과거고 떠난 건 이미 갔던 대과거. 그래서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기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의 형태로 바꿔줘야겠죠. 과거 완료가 뭡니까? Had pp입니다. 자, left 원형은 뭐였어요? Leave. 그쵸? 과거는 뭡니까? Left, left. Leave, left, left. 그쵸? Pp는 동사의 3단 변화 중에 세 번째 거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left가 아니라 had left. 자, 이렇게 적어줘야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The library has been closed when I got there. 그쵸? 도서관이 문이 닫혔었습니다. 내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얘들아, 내가 도착한 게 먼저예요? 도서관이 문 닫은 게 먼저예요? 그렇죠. 도서관이 이미 문을 닫아서 그 나중에 내가 가보니까 그때까지 계속 닫혀진 상태였더라. 그런 의미죠. 그쵸? 자, 그래서 내가 그것에 도착한 게 get의 과거 시제 got이니까 어떻게 해요? 도착한 게 과거인데 그 도서관이 문을 닫은 건 과거 이전 뭡니까? 대과거입니다. 그래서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계속 닫혀 있었던 요 기간을 나타내는 거를 뭐라고요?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동사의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Had 플러스 pp. 그죠? Had 플러스. 자, 그래서 been closed가 닫혀 있었다라는, 그죠? Be closed가 닫혀 있다라는 어떤 하나의 동사의 형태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has를 had로 바꾸고 be closed인데, 그죠? be동사의 pp형은 been 맞죠? Been 써주고 closed는 그냥 그대로 be동사의 보어로 덧붙여졌다고 생각해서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has been을 had been으로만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Closed는 그냥 있으니까 붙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도 어떻게, 그쵸? 도서관이 문을 닫은 게 과거 이전이니까 대과거. 그래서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어떤 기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로 고쳐주는 거 알아두세요. 자, 마지막 5번입니다. All the flowers have been sold out when I went to the store. 모든 그 꽃들이 팔렸습니다. 우리 sold out 그런 뭐예요? 그죠? 뭐 우리 그 홈쇼핑에도 많이 나오죠. 그죠? 그 매진 뭐 그죠? 자, 그래서 매진되었었습니다. 뭐 했을 때요? When I went to the store. 내가 그 상점에 갔을 때. 얘들아, 상점 간 게 먼저예요? 꽃들이 매진된 게 먼저예요? 그렇죠. 매진된 게 먼저죠. 이미 매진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갔을 때도 계속 없던 상태였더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간 것이 go의 과거형 뭐요? Went입니다. 과거입니다. 자, 그러면 과거 이전에 이미 다 sold out 된 거니까, 매진된 거니까, 그쵸? 과거 이전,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이렇게, 그쵸? 기간을 나타내는 과거 완료의 형태로 써줘야 됩니다. 과거 완료의 형태가 뭐라고요? Had 플러스 pp. 요것도 have가 아니라 뭐로 써줘야겠어요? 그러면 had, 그쵸? 그래서 be sold out 요거 전부 다 하나의 동사의 형태로, 그쵸? 매진 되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be가, 그죠? 중심 동사니까 be의 pp 형태 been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be sold out 매진되다. 그래서 sold out은 그대로 붙여주는 의미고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이 sold out까지 out까지니까, 그죠? Have만 had로 써주고 been pp는 그대로 써줘서 had been, 그죠? 과거 완료의 시제로 써주고 sold out은 붙여줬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죠? 모든 꽃들이 내가 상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다 팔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갔었을 때도 없었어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If가 목적어로 쓸 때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의 의미로 if 접속사 주어 동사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요. 과거 이전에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의 그 기간에 걸친 어떤 동사의 시제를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의 형태로 쓰는 거 오늘 핵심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